여러분들이 이걸 보셨을 때 어떤 등급의 소고기 같나요? 최근 국정감사에서도 등급을 속여 파는 업체들이 많이 있다고 나왔는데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게 되면 보기만 해도 어떤 등급의 소고기인지 알 수 있게 되실 겁니다. 고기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업진살, 부채살, 살치살입니다. 업진살 먼저 썰어보겠습니다. 캬, 마블링 죽이지 않습니까? 이 정도 마블링인데 2 플러스가 아닐 수가 없겠죠? 업진살은 소가 엎드렸을 때 바닥에 닿는 뱃살인데 이 부위는 살코기가 질기지 않고 근육 사이에 근간지방이 많아 구워 먹으면 풍미와 저작감이 매우 좋아요. 다만 고기의 모양이 일정하지 않아 손질하기 약간 까다롭지만 2 플러스 소고기의 고소한 맛을 느끼기엔 부족함이 없죠. 단 이것은 등급이 높은 구이용에 해당하는 얘기로 등급이 낮은 경우에는 육즙이 적어지고 질겨지는 대신에 맛이 좀 진해지긴 합니다. 다음은 남녀노소 좋아하는 살치살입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매우 부드럽고 자연적으로 마블링이 화려하게 새겨지는 고급 부위라 특수부위답게 가격도 굉장히 높은 부분이죠. 이 비싼 부위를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지만 워낙 기름진 부위이다 보니 한 번에 많이 드실 수 없기도 하고 선물 받으시는 분이 언제 어느 때든 신선하게 딱 먹고 싶은 만큼만 꺼내 드실 수 있게 진공 포장해드리면 모두가 만족할 2 플러스 한우 선물 세트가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자, 이제 살치살이 진공되는 동안 좋아요와 구독하기를 눌러볼까요? 다 누르셨으면 이제는 부채살입니다. 부채살은 소의 앞다리 위쪽 부분인데 단일 근육이기 때문에 근간지방이 없고 육색이 진하고 육즙이 풍부해서 구워 먹었을 때 은은하게 퍼지는 육향이 매력적인 부위입니다. 다만 부채살은 가운데 힘줄이 박혀있는 부위라서 2 플러스 등급이라고 해도 힘줄이 크게 박혀있는 부분이라면 질길 수밖에 없기 때문에 선물 세트를 만들 때는 힘줄이 두껍게 박혀있지 않은 위쪽 부분만 사용하게 됩니다. 이런 디테일들을 아셔야 제대로 한우 선물했다 이야기할 수 있는 겁니다. 여기까지 보신 여러분은 이제 제가 보여드린 고기들보다 마블링이 적거나 힘줄이 크게 박혀있다면 그곳에서의 구매를 멈추고 인규네 정육점으로 오셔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알아서 잘 딱 깔끔하고 센스 있게 제작해드리겠습니다. 특별히 원하시는 부위가 있으신 경우나 두께 조절 및 금액적인 부분 상담까지 제 프로필에 전화번호 남겨놓을 테니 연중무휴 24시간 언제든지 연락주시면 친절한 상담 후 완벽한 취향 저격 선물 세트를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새로운 선물 세트와 맛있는 고기들을 소개해드린 영상을 놓치시지 않을 거예요. 이번에는 진공형 선물 세트를 보여드렸으니 다음에는 오픈형 선물 세트를 보여드리겠습니다.